안녕하세요, 보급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요, 오림의 일기장 열여섯 권 예, 모았습니다. 이거를 이제 뽑고 싶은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지금 법사 캐릭을 하나 키우고 있어요. 근데 그 법사 캐릭에 지금 천지가 구 짜리가 있고 흠지가 구 짜리가 있습니다. 근데 좀 만족을 못하면서 지금 키우고 있어요. 그래서 영웅급 이상 지팡이를 한번 노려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로스 지팡이 또는 제 악마의 지팡이, 그리고 얼음여왕의 지팡이, 그 중에 하나만 노려가지고 어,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열여섯 권으로 나올 수가 있을지, 이게 뭐 한 이백 권 정도 있어야 이제 그 중에 한 권이 나온다고 제가 확률을 알고 있는데, 어, 물론 뇌피셜입니다. 어, 공식적으로 이제 엔씨에서 제공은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어, 그냥 뇌피셜입니다. 어림짐작으로 보니까 한 이백 권 중에 하나가 이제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자, 그러면 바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팡이류가 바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악지 나왔죠. 예, 한번 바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나와라! 제발, 제발 하나만 주세요. 제발. 아, 아, 주문서 나왔고요. 자, 이제 두 번째 갑니다. 어, 바로 이제 악지 나왔네요. 한번 바로 돌려볼게요. 자, 제발 나와라. 자, 저는 동체 시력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서 지금 잘 모르겠어요. 어, 지파, 오! 오! 코치 장갑! 와, 대박! 와, 바로 두 번째 만에 영웅 장비가 나왔습니다. 와, 아, 진짜 요즘에 이거 확률 떨어졌다고 그러는데, 와, 대박! 바로 먹었습니다. 와, 커츠의 장갑. 이거 비각인이면 비싸죠. 이야, 감사합니다. 엔씨. 예, 감사합니다. 택진이 형. 예, 잘 쓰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이어서 이제 바로 또 가보죠. 저희 목표는 영웅급 이상 지팡이입니다. 바로 한번 가볼게요. 얼지 나왔습니다. 얼지. 태지의 얼지. 얼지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제발! 나왔으면 좋겠네요, 또. 제발! 아, 태지군요. 아, 아, 무관이군요. 아유. 아, 돈불 나왔네요. 아, 얼지. 바로 돌립니다. 되네요. 신요방도 한번 해볼게요. 왠지 나올 것 같아요. 자, 갑니다. 자!
아, 아, 실패했고요. 아, 여덟 발 남았습니다. 자, 얼지 바로 갑니다. 제발. 아, 마력서네요. 아, 쉽지 않네요. 이게 오림이 두 번째 만에 이제 커츠 장갑이 나와가지고 기 다 빨린 것 같아요. 네. 자, 하나만 좀 더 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아, 광풍이네요. 아, 얼지, 장로의 샌다, 예, 다 좋네요. 예, 갑니다. 자, 아, 또 주문서 나왔습니다. 자, 바로 갈게요. 가자! 얼지 갑니다. 자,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한 발 남았습니다. 아, 그럼 얼지랑 라이아 완드를 노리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마지막인데 하나만 주세요. 가자. 제발. 아, 지금 느낌이 좀 조진 것 같은데, 네, 눌러보겠습니다. 제발. 아, 쉽지 않네요. 아, 오만의 탑 주문서 나왔습니다. 자, 열여섯 개. 자, 정리를 하자면 이렇게 나왔네요. 예. 자, 그럼 마지막으로 자, 해적선 한번 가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제발 죽어 이놈아. 오! 축복받은 무기마법 주문서 나왔습니다. 그래도 마지막에 어, 기분 좋게 축대기 하나, 예, 득하고 마무리할 수 있게 됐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예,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